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그 뭐랄까 그 업체온 진행하시는 분들이 가끔 전화하셔서 쓸데없는 소리를 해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업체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 뭐 업체의 서비스가 별로다. 특히 그 교제 후 결혼 이걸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약금 주고 중도금 내고 잔금 내야 하는데 잔금이 적지가 않아요. 한 칠팔백, 한 천만 원 뭐 이렇거든요. 근데 계약이라는 건 쌍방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소개해주고 그 다음에 일정 기간 교제를 한다는데, 보통 제가 그 업체가 어디라고 얘기하긴 그런데 업체에서도 한편으로는 상대를 믿고 그 회사 시스템이 그러니까 둘이 결혼한다고 하면 잔금을 나중에 받는 시스템인데 결혼할 때쯤 되니까 뭐 진행해주는 진행자 측이 실망스러워서 계약을 해지하고 신부랑 결혼을 하겠다, 이런 분들이 종종 있는데, 오늘도 연락 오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냥 짧게 잘라서 얘기했습니다. 아니 지금 나한테 당신과 같이 양아치 되라는 거냐. 계약이라는 거는 구독자님이 해지를 하고 싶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해지가 되는 게 아니다. 그쪽과 협의가 돼야 한다. 그랬더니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그 업체가 어디냐 말해봐라. 그랬더니 말을 못해요. 아니 뭐 업체를 얘기도 못하면서 그 업체가 서비스를 제대로 안 해줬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냥 일방적으로 당신이 해지를 하면 구상권이 들어올 수도 있는 문제고 나는 그 판에 끼고 싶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고 끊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특히 엠지들, 요즘 젊은 친구들 이 계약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고 그냥 너무 자기 입장에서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건 좀 뭐랄까 요즘 사회생활 안 해봤나? 좀 그렇게 어떤 사회적인 그런 판단 능력이 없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업체 진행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업체랑 먼저 판단을 해서 뭐 이 부분은 이렇고 저 부분은 저렇고 하신 다음에 뭐 업체랑 계약 해지할 수도 있어요. 근데 꼭 그 뒷문 열어놓고 먼저 해지가 가능한지 알아보려고 저한테 전화해서 왜 제 성질을 돋구냐고요. 아니 내가 무슨 뭐 업체들 계약 해지시켜서 내가 서류하고 기숙사 그거 받아서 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냥 업체랑 진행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솔직하게 얘기하고 계약 해지 하시고 그 다음에 연락하시면 뭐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얘기라는 건 양쪽 얘기 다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뭐 그런다 해서 그 업체에다 전화해서 이런 일이 있는데 맞냐 물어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가 떳떳하다면 어느 업체랑 진행하는지 얘기를 하고 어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얘기를 하면 조언 정도는 해줘요. 근데 떳떳하게 얘기도 못하면서 만약이라는 가정하에 업체랑 해지를 하면 서류나 기숙사나 해줄 수 있냐, 나 이 회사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런 신박한 논리 참 나도 많이 듣는데, 제가 업체를 하다가 때려친 이유가 그거예요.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그 뭐랄까 객관적인 사고방식이 못 미쳐서 수준이 떨어지는 신랑들이 많단 말입니다. 사실은 그게 문제여서 내가 국제결혼 중개업을 안 해요. 그런 마당에 내가 거기에 동조해서 같이 양아치가 돼야 할까요? 제가 이 업에서 발을 뗄 때 든 생각이 뭐냐면, 한국에서 상당히 수준 떨어지는 사람들이 너무 국제결혼으로 많이 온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닌 것 같죠? 상당히 많아요. 듣는 구독자님들에게 좀 죄송합니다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적어도 삼분의 일에서 반절 정도는 대화해보면 수준 이하예요. 뭐 사람이 사회성이 없고 상식이 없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여자 하나 만나면 그 여자를 중심으로 쩔쩔매는 그 좀 병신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 얘기도 했습니다. 국제결혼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 단점도 있겠지만 장점도 있다. 그러니까 받아야 할 서비스를 못 받는 거는 업체하고 할 얘기다. 그러고 전화를 끊었거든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계약이라는 걸 했습니다. 시작을 할 때 뭐 개인적인 소개보다 업체가 나아 보여서 업체 계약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개인 소개받을 루트가 없어서 업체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일이라는 게 백 퍼센트 다 완벽하진 않아요. 그럼 서로 대화를 통해서 풀어가는 게 중요한 거지, 그냥 임의대로 내가 계약을 해지하고 싶으니까 그걸 김이사가 듣고 그걸 상담이라고 해줘야 합니까? 계약 해지하는 것까지 저한테 간혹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변호사나 법무사랑 하세요. 왜 저한테까지 전화해서 저를 양아치를 만드시려고 합니까? 다른 게 메타인지가 아니고 그런 게 메타인지예요. 그냥 상담 같지도 않은 상담을 요청하면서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는 그런 인간들이 이 국제결혼의 현실에 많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억울할 수는 있어요. 뭐 내가 이만큼 서비스를 받고 싶은데 그만큼 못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업체가 역량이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러면 그거를 업체 담당자와 상의를 해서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이 서운하니까 좀 해주십시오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끌고 가야지. 나는 업체가 마음에 안 드니까 계약 해지하고 너에게 서류 맡기고 싶다 그런다고 해서 내가 그거 상담해줄까요? 택도 없는 소리고요. 자, 생각해보세요. 결론은 제가 경험으로 느끼는 거는 잔금 내기 싫어서 수 쓰는 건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잔금 한 오백만 원, 팔백만 원, 천만 원 내기 싫어요. 낼라니까 아깝고. 그러니까 신부만 쏙 빼와가지고 자기 스케줄에 맞춰서 결혼 진행하겠다. 그냥 보기에는 업체가 해주는 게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업체 진행을 하나, 현지 업체 진행을 하나, 개인 소개를 하나, 진행 과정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뭐 해주는 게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고. 중요한 거는 소개의 정확도고 업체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해줄 수 있냐 없냐, 거기에서 능력이 갈리는 거지. 어떻게 개인의 기분, 감정까지 다 일일이 맞춰가면서 하는 업체가 몇이나 있을까요? 이런 걸 메타인지라고 하는 겁니다. 암튼 제가 오늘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그 상식을 알자는 겁니다. 이 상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꼭 자기 입장에서 얘기하고 결혼이 잘 되면 내가 잘나서 잘 된 거고 결혼이 잘 못 되면 국제결혼 업체를 탓하고 또 신부를 탓하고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요즘 분위기로 보면 신부가 결혼을 포기하는 케이스 한 열 명이면 한두 명이에요. 나머지 여덟 명이나 아홉 명은 자신이 생각했던 결혼과 틀리기 때문에 한국 남자들이 포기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업체 탓하고 뭐 베트남 여자 탓하고 그거 적당히 해야 돼요. 이게 국제결혼 진행해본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본인이 못나서 생각 잘못 판단하고 잠시 생각을 잘못해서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생각 잘 하십시오. 오늘 얘기는 뭐 업체를 두둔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상식에 안 맞는 행동을 하면서 뭐 업체가 마음에 안 드네 어쩌네 이런 소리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얘기를 업체랑 먼저 해보고 거기를 정리하고 이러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도와줄 수 있습니까? 아니면 서류 진행해 줄 수 있습니까? 그럼 당연히 해드리죠. 근데 업체랑 해지하는 거를 저한테 상담을 하는 게 가뜩이나 이 바닥이 그 뭐 의리도 없고 상도덕도 없는 그런 판이라고 졸라 까이는데 저도 똑같은 놈 되라고요? 아유, 돈 안 벌고 말지 상식 없는 것들하고 얘기 안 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